잘 쓴다요.
오늘 지금 일곱 번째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예, 여섯 경기가 처음부터 전개가 지금 다 되고 있습니다.
자, 지금 한반도와 장산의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지금 뭐 만만치 않은 선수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요. 자, 오늘 일곱 번째 경기인가요?
예, 일곱 번째 경기. 오늘 뭐 경기 아주 그 성과가 좋습니다. 자, 장산은 예, 진주 경기장에서 경기 경력이 가장 많습니다. 이 경기장에 벌써 지금 9년째 하고 있습니다. 이 경기장에 들어온 지 장산은 9년이 되었습니다. 이호표 우수님이 지금 사역한 지가 약 8년 정도 되었습니다. 일단은 뭐 젊은 예, 한반도 오늘 패기가 좋습니다. 아주 노련한 예, 장산과 패기의 한반도 되겠습니다. 패기와 노련미랄까요? 아, 역시 노련미가 오늘 또 해내네요.